차는 타봐야 알 수 있는 법. 2016 스포티지의 그 속이 궁금하다.
인천의 이정재 씨, 승아 씨와 동승하고 가고 있는데 어떠세요, 기분이?
네.
약간 매니저 된 기분 같기도 하고.
아, 그런가요?
<laughs>
네, 이 매니저?
남자친구라는 느낌이 안 들고 SUV에는 우리나라 차량도 굉장히 많아요.
<laughs>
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차이냐.
제가 아직 젊고 결혼을 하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덩치보다는 약간 스포티하고 날렵하면서도 전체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거를 이 차가 쏘렌토보다 더 챙겨주지 않았나 생각해서 스포티지를 쏘렌토 비슷한 금액에 계약을 하게 된 거예요.
그렇죠. 아니, 근데 제가 이렇게 차를 딱 타니까 일단 시트 색깔이 지금 가을이잖아요.
네.
가을과 딱 어울리는 갈색이에요.
승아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을 느낌의 브라운 컬러.
그리고 지금 실제 운전을 하시면서 엉덩이가 좀 시원하다는 느낌 못 받으세요?
이게 시원하네요.
어?
에어컨이 밑에서 나와요.
아, 그래요?
시트에서, 네, 등받이에서 다 나와요.
통풍 시트?
네, 네.
맞죠? 저 지금 보니까 여기에 또 무선 핸드폰 충전하는 시스템이 있네요.
예.
그러면 이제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또 되는 거잖아요.
뒤에도 충전 단자가 또 있어요.
뒷좌석에도 USB 충전기가 있어 2열 시트에서도 충전 가능. 34도 각도 조절로 편안한 승차감 제공.
달리기 용도의 차들에만 있었던 paddle shift가 이제 기본으로 장착돼 있다는 게 이 차가 뭔가를 달리는데 너에게 뭔가를 재미를 주겠다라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이 밖에도 D컷 steering wheel, 운전자 방향으로 향한 센터 fascia까지 의뢰인에게 합격점을 받은 가운데 순조롭게 진행되는 시승기. 그런데
제가 예전에 본 적이 있거든요, 이걸. 여기에도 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구나.
자, 지금 차선을 넘어갔죠?
네.
네, 차선을 이탈했을 경우에 그렇게 신호를 감지를 해줍니다.
방향 지시 등 조작 없이 차선을 이탈했을 경우 경고해주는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, 고속으로 접근해오는 차량을 인지 후 경보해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, 전방 추돌 상황에서 브레이크 작동을 능동적으로 하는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, 동승석 승객의 탑승 유무를 감지하는 어드밴스드 에어백 장착까지. 안전사양에 대한 평가는?
아니, 없을 게 없네요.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느낌인데.
네. 최대한 안전을 또 배려한 장치가 있고.